지금 뒤에 뭐가 오고 있어요. 뭐가 오고 있어.
이거 누구 폰이야?
건우폰. 빨리 하고 싶은 말.
뭐하고?
하고 싶은 말. 하고 싶은 말. 아, 너 영상에 나와야 돼. <laughs> 이야. 아니, 이거를 봐봐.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야. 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빨리 인터뷰하시죠. 얼굴 풀고요.
제 이름은 윤성민이라고 하고.
아니,
있으면 좋겠으면 자꾸 그렇게 하지 말라고. 물어봐. 방송하는 척하고 돌아다녀봐.
안녕하세요. DJ 정입니다.
그러고 돌아다녀봐. 진짜 차이 치는 거 아니야? 야, 연기 다시 배워.
도르마무! Dormammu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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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come to bargain! I come to bargain.
여기 왜 왔어요?
놀러요.
여기 어디예요?
가평.
와, 너무 못생겼다.
지금 심정이 어때요?
안 좋아요.
왜요?
양쪽에서 또라이가 있어요.
눈썹만 보여요.
여러분, 쌍수하세요.
여러분, 눈썹 타투 하세요.
여러분, 쌍수하세요. 저는 쌍수 홍보대사입니다.
전 눈썹 타투 홍보대사입니다.
전 당신은 뭔가요?
저요? 본스타
속눈썹, 속눈썹 펌, 속눈썹 펌.
본스타 홍보대사입니다. 여러분, 본스타 오세요.
당신은 무슨 홍보대사인가요?
대학의 지름길로 보내줍니다.
네, 당신은 무슨 홍보대사인가요?
너네 뭔데?
난 쌍수 홍보대사고, 선이는 눈썹 홍보대사고, 정우는 속눈썹 펌 홍보대사.
정우는?
야미끼 야미.
여기 잘 나온다. 너무 이쁘신데요?
안녕하세요.
제 번호 좀 주세요.
죄송한데 제가 사귈 마음은 없어서.
아, 너무하네. <laughs> 그니까. 야, 동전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제가 여러분 다 대학 가게.
어이, 깜짝. 깜짝. Sprinkler, sprinkler, Sprinkler.
Sprinkler. Sprinkler. Be careful because
아, sorry, sorry, sorry.
Around us.
认识你很高兴。
大家好，我是高山恩。今天
야, 찍지 마.
你去哪儿？可能
What?
여행을 떠나요.
진짜 아무도 안 했지. 아, 나 우리 완전 좋아해. 나 우리 완전 좋아해. 우리 완전 좋아해. 아, 나 우리 완전 좋아해.
야미 끼야미 끼야미.
찾아 그곳으로 여행 떠나요.
아, 저 못생겼지?
나도, 너
나도.
아, 나 너무 못생겼는데?
나도야. 야, 내가 제일 못생겼는데. 무슨 소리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사하세요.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
기분이야.
하위.
약간 노래는 에버랜드야.
할로. 할게요. 저분 너무 잘생기셨어요.
누구?
외국인.
하고 있습니다, 앞에서.
지금 뒤돌아오세요.
뒤돌아주세요.
예!
저기.
온다. 쟤 뭔가 잘생겼어. 뭐야, 자꾸 이상한데 봐.
안녕.
와우.
그거야. 관종.
여기 있네, 관종. 여기.
관종.
네.
가은.
안 돼! 여기까지.
시작.
뭔가 물에 튕겨나갈 것 같은데.
소원 빌었어.
남자친구 생기.
넌 무슨 소원 빌었어?
대학교 깨주세요.
왜 못 넣어?
우리 다 같이 대학 못 가는 거야.
안 돼! 응, 아니야.
너무 잘했고.
야, 여기 가깝잖아. 어? 여기서 여기 정도야. 야, 이거 왜 무덤을 깠어, 왜?
와, 멋있다.
나 이거 뭐야?
내가 늘까?
야미 끼야미 끼야미. 아, 미안.
우리 본스타 강북 캠퍼스
20학번으로 수시 입학하게 해주세요.
모두 수시 입학하게 해주세요. 아, 박성훈 빼고요.
뭐야, 여기.
안녕.
인사해, 인사.
오늘의 선택 후회 없게 이 순간을 믿어봐. 내가 네 옆에 있을게.